연신내 양우내안애 퍼스티지, 여기 오십구가 팔억 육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과연 이 가격이 연신내 양우내안애 퍼스티지 청약하는데 얼마나 효과 있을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구산역 사 분, 연신내역 십 분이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기는 지하 사 층, 지상 이십이 층 두 개 동 총 이백육십 세대가 되겠습니다. 일반 분양이 이백삼십구 세대가 되겠습니다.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삼월로 보고 있습니다. 구산역 사 분, 연신내역 십 분, 연신내역 도보 십이 분, 역촌역 도보 십오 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특별공부입 구월 구일, 일 순위가 구월 십일인데요. 한번, 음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여기가 연신내 양우내안애 퍼스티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여기 위치를 보면 이렇게 역과 가깝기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별 관심거리가 없는 그런 지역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서울특별시 거주자, 전매 제한 일 년, 거주 의무 기간은 음, 없고요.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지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를 더 이렇게 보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서울시에 거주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경기도, 인천 여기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발코니 확장비도 오십삼, 천사백만 원, 오십구 에이가 이천오백만 원, 오십구 비가 이천오백만 원, 칠십사 에이가 천육백만 원, 칠십사 비가 이천사백만 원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본다면 오십삼, 오십삼 타입이 이렇게 오십삼 타입이 이십육, 오십구 에이가 오십칠, 오십구 비가 오십칠, 칠십사 에이가 오십구, 칠십사 비 사십, 그래서 이백삼십구. 이런, 음, 조그만한 세대에서는 인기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, 어, 좋은 그렇게 위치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. 이백삼십구 소형 아파트다가 위치도 크게 각광을 받지 않는 그런 지역이다. 그리고 또 팔십사도 없습니다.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지고 팔십사도 없는 곳이 되겠다. 그래서 시공사는 양우건설, 시행사는 코리아신탁 그렇게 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십팔 년도 삼월, 시행사는 코리아신탁이네요. 이렇게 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
그래서 별 큰 인기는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갈현동 사백육십칠에 일 번지 이렇게 두겠습니다. 그래서 공동주택 이렇게 두고 이백삼십구, 어, 별 큰 인기가 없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